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진짜 너무 예쁜 식물을 선생님 들고 왔어요. 지금 봄이죠. 안타깝게 꽃, 꽃을 잘 못 봐서 선생님도 우울증이 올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면서 선생님 요새 마음을 달래고 있어요. 바로 오늘 소개할 식물은 다육식물이에요. 그, 그 다육식물 중에서도 첫 번째 뾰족뾰족 선인장이랑 좀 비슷한 유리전이라는 다육식물과 두 번째, 아, 되게 동그랗죠. 동글동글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쿠페리라는 다육식물 두 종류예요. 물론 다육식물은 종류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 종류의 다육식물이 있지만 그 중에서 선생님의 다육식물 이렇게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지금 기르고 있는데요. 물론 이것도 선생님 조카들이 기르고 있기는 해요. 그, 어, 조카들 거 잠깐 뺏으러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우리 조카들이 기르는 다육식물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다육식물 어렵지 않거든요. 선생님이랑 같이 어떻게 다육식물 길러야 하는지 이렇게 잘 한번 지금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영영이의 과학놀이. 자, 일단 우리 친구들 다육식물 하면은 다육식물은 뭐냐면 뿌리랑 줄기, 아, 줄기랑 잎에 수분을 가득 담고 있는 식물이 바로 다육식물이에요. 보통 건조한 지역에서 살기 때문에 얘네들은 몸속에 수분을 가득 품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말라 죽겠죠. 그래서 자기가 사는 지역에 따라가서 거기서 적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다육식물 자체가 이렇게 좀 통통하고 오동통한 이렇게 포동포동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얘도 보면은 어우, 이렇게 뭐라고 말해야 되죠? 단단하면서도 이렇게 포동포동한, 포동포동해요. 꼭 아기들 다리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얘야말로 진짜 동글동글하죠. 요 전체가 다 이렇게 수분을 가득 담아서 말랑말랑해요, 심지어. 근데 많이 만지면 망가질 것 같아서 만지진 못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다육식물은 크기가 일단 작아요. 크기가 작고 그 다음에 통통해요. 통통해요. 이 이유는 어, 몸속에 수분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선생님 조카가 얘기를 해줬는데 바로 요 쿠페리라는, 쿠페리라는 다육식물인데 지금 봐보세요. 무슨 색으로 보여요? 녹색으로 보이죠? 근데 이 쿠페리가 신기하게도 햇빛에 가면은 투명색으로 보인대요. 무슨 꼭 마, 마술 같죠? 자, 그럼 선생님이 얘를 햇빛으로 옮겨볼게요. 아, 선생님이 이게, 아, 사진으로 다 잘 못 담겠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제일 윗부분 여기, 여기, 요런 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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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는 게 약간 투명색으로 좀 보이죠? 분명히 아까는 녹색이었어요. 이따 다시 또 녹색이랑 비교해 줄게요. 근데 중간중간 보이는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또 안, 안 나타나고, 이게 눈으로는 진짜 잘 보이는데, 이게 영상으로 담으려니까 잘 안 되는데, 여기서 그나마, 오, 진짜 속이 비어있는 것처럼 좀 투명으로 보이죠?
자, 다시 비교해요. 아까는 투명, 지금은 다시 실내에 들어왔어요. 완전 초록초록하죠? 오, 너무 신기하네요. 자, 그럼 이제 얘네들 다육이를 잘 기르는 방법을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 보통 식물 기를 때 물은 어떻게 줘요? 어떻게 줘요? 아는 사람? 어떻게 줘요, 선생님?
샤워기 아니면
아, 다육식물 말고요. 일반 보통 식물은 물은 하루에 몇 번 줘요? 맞아, 하루에 한 번. 다섯 번 주면 큰일 나요. 식물 썩어요, 뿌리가. 보통 식물을 어떻게 식물이나 꽃 기를 때 물은 하루에 한 번 정도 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이죠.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다육식물은 꼭 지켜야 될 게 있어요. 물을 하루에 한 번 주다가는 다육식물 썩을 수도 있어요. 다육식물은 반드시 물을 한 달에 한 번 줘야 되고요.
사막의 식물이.
맞아요. 사막식물이니까 한 달에 한 번 주고요. 한 번 줄 때 보통은 그냥 분무기로 위만 촉촉하게 주면 될 것 같잖아요. 하지만 다육식물은 달라요. 한 번 줄 때 어떻게 주냐면 어, 싱크대나 아니면 화장실로 가져가서 샤워기 같은 걸 이용해서 완전히 물이 흠뻑 젖도록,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바, 어, 화분에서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흠뻑 물을 줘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 화분은 이렇게 보통 화분은 밑 받침이 이렇게 다리가 없는 것도 좋지만은 얘네들이 이렇게 밑에가 뻥 뚫리고 다리가 있는 거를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다리가 있는 화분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래야지만 애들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 여기 쿠페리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리가 있죠. 어, 자, 구멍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따가 선생님이랑 한번 물을 주러 갈 건데 물을 한번 흠뻑 주고 그럼 물이 계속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물을 준 곳 욕실이나 아니면 싱크대에다가 잘 둔 다음에 다음날 자기 자리로 옮기면 되는데요. 그때 반드시 꼭 직사광선은 피해서 햇빛 근처에 두는데 직사광선을 피해서 두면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를 기르는데 별로 어렵지도 않죠. 물도 한 달에 한 번만 주면 되는 거고 딱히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우리 친구들 또 이거 하나. 선생님 항상 식물 기를 때마다 말하는 거예요. 식물 이름 정해주고요. 매일매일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좋은 말, 이쁘다, 잘 자라라. 그렇게 이쁜 말만 해주면 식물들도 잘 자란다고 말을 했죠. 그래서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정성을 쏟아서 기르면 다육식물들도 어, 상하지 않고 쑥쑥 잘 자랄 거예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물을 같이 주도록 해볼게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물을 주도록 해볼게요. 물은 실온 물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따뜻한 물은 안 되고요. 딱 실온 물은 좋고요. 자, 조금 샤워기를 해서 살살 먼저 한 번에 세게 하면 왠지 얘네가 아플 것 같아요. 이렇게 줘볼게요. 조금 가고 예쁘게 잘 자라라.
자, 선생님 흠뻑흠뻑 주고 있어요. 자, 흠뻑 주고 있고, 우리 꼬마도 한번 줘볼래요?
음, 다음, 다음.
아, 요거 한번, 요거 한번, 이거 먼저 주세요. 예쁘게 잘 자라라. 이쁜 말도 해주세요.
예쁘게 잘 자라라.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물이 밑으로 이제 쑥쑥쑥 계속 빠지죠. 근데 화분 받침이 없으니까 얘는 그냥 물 빠지게 오늘 하루 정도는 물 준 이 욕실에다가 잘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놔두고 다음 것도 또 물을 줘볼게요.
영영이 차례 쿠페리.
자, 쿠페리예요. 쿠페리도, 쿠페리가, 쿠페리가 돌이 조금 더 많으네요.
뭐라고요?
아, 돌이 많다는 얘기. 쿠페리도 흠뻑 주고, 자, 이제 줘보세요.
예쁘게 잘 자라라.
자, 쿠페리도 어, 물이 잘 빠지고 있네요.
어, 종이 젖었다.
어, 종이 다시 이모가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물이 잘 빠지고 있죠? 자, 쿠페리도 하루 정도는 물이 다 빠지게 욕실에다 두고 다음날 이제 얘를 원래 키웠던 장소로 옮기면 되는데 반드시 꼭 직사광선을 피해서 옮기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가요? 다육식물 귀엽죠? 선생님은 다육식물 보면은 진짜 똥똥한 게 막 아이들 만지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지금처럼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꽃을 잘 못 보는 시기잖아요. 밖에는 많이 피었지만 이렇게 집에서 다육식물 하나 길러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기르기도 쉽고 오래 살고 손도 많이 안 가고, 우리 친구들이 제일 귀찮아하는 부분이 바로 물주기였잖아요. 물도 한 달에 한 번만 줄 수 있고 여러모로 장점이 더 많은 식물인 것 같아요. 다육식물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예쁜 모종시장에서 아니면은 요새 시장도 참 못 나가죠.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괜찮으니까 예쁜 화분과 다육식물 모종 준비해서 이렇게 심어가지고 길러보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꼭 하나 기억할 거, 다육식물도 우리 소중한 생명이라고 생각해요. 이쁜 말과 아, 항상 아름다운 말, 다육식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정성을 쏟아서 기르면은 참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다육식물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선생님이 다음에도 또 즐겁고 재밌는 실험 가지고 올게요. 안녕.